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무궁화 방송을 시작합니다. 예, 엘에이치 예, 부동산 투기 의혹이 대한민국 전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에게는 허탈감을, 집없는 서민에게는 분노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방자치단체 등 국방부까지 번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종시 도시건설청장이 재임기간 아내 명의로 칠백사십삼 평의 토지를 매입했는데 해명이 가관입니다. 세종시로 이사를 오니 집에서 키우던 개가 키울 부지를 알아보다가 나온 매물이 있어서 샀다고 합니다. 개 한 마리 키우려고 칠백사십삼 평의 토지를 매입했다는데 이게 해명이라고 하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땅 한 평 내 집 하나 없는 우리 젊은이들에게는 더더욱 상실감을 안겨주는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자들이 요직에 앉아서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국가로부터 세금을 받으면서 이런 짓을 했다는 게 너무도 뻔뻔하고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엘에이치 사건은 민변과 참여연대가 스스로 밝힌 내용이고 이들이 며칠 만에 열세 명이나 적발을 해냈습니다. 반면에 정부와 더불어 투기당은 칠백칠십여 명을 동원해가지고 마치 투기꾼 소탕작전이라도 벌이는 것처럼 쏘아를 했지만 고작 찾아낸 것이 일곱 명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한 명은 자발적으로 실토했다고 합니다. 물론 예상했던 일입니다. 수사를 해야 할 사항을 조사단을 꾸려 그것도 국토부까지 참여해서 이게 올바른 조사가 되겠습니까? 그래 놓고 이제 와서 그동안 윤석열 검찰이 뭐했냐며 따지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검찰 손발 다 묶어놓고 지금 검찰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타기도 어느 정도 해야지 검찰 핑계, 전 정권 핑계, 이것이 이들의 본질입니다. 급기야 국민의힘 국회의원 조경태 의원이 국회의원 전후, 전수조사를 카드를 들고 나왔고 야당은 전원 동의까지 했습니다. 연이어 여당 국회의원들이 거론되고 있고 이제는 지자체 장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정말 떳떳하다면 처음부터 모든 수사를 검찰에 맡겼다면 일사천리로 다 찾아냈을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사이 거물급들은 다 빠져나갈 것이고 결국 피레미 몇 마리만 남게 되겠죠.
국민 보라고 이들이 말로는 특검을 주장하고 있지만 그 특검은 검찰이 수사를 하다가 그래도 미흡한 점이 있을 때 하는 것이 특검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은 어제 마지못해 사과를 했습니다. 진정성이 없는 사과로 과연 이 사건이 해결이 되겠습니까? 자신은 퇴임 후 살겠다고 농지를 매입하고 그 농지를 대지로 변경하는 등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을 해놓고 겨우 억지 사과로 때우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일반 국민들은 법원 경매에서 농지 원부가 없으면 농지 한 평도 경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역대 그 어떤 대통령보다 큰 사저를 짓겠다고 합니다. 이게 과연 이 나라 지도자로서 해야 할 일입니까? 사회 정의, 도덕, 평등을 밥 먹듯이 외치던 자들이 이제 와서 보니까 이들이 우리 사회의 폐악이요, 이들이 특권과 반칙을 일삼는 자들 아닙니까? 국민들은 집도 못 살게 대출까지 막아놓고 여러 채 부동산을 가진 사람들을 범죄자처럼 몰아붙이면서 진작 자기들은 뒤에서 이렇게 호박씨를 까고 있었다는 게 다 들통난 것입니다. 아직도 반, 반성 없이 물타기를 시도하고 온갖 쇼를 다 하고 있지만 이제 더 이상 국민들이 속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정당에서 배출한 시장들의 성추행 사건으로 이번 보궐선거가 치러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미안함도 없고 이를 무마하기 위해 사 차 재난지원금이라며 빚을 내서 무려 그것도 십구조 오천억, 약 이십조 원 돈을 풀겠다고 합니다. 이 돈이 자기들 돈입니까? 그리고 올해 부동산 보유세를 십구 퍼센트나 인상하고 결국 이들이 주는 돈이 내 돈이고 누군가가 열심히 기업에서 벌어들인 돈입니다. 이 엄청난 혈세를 퍼부어서 국민들에게 나눠준들 어려운 가정에 며칠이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 돈 한번 풀어서 경제가 살아나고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면 해야 되겠죠. 가구당 돈 일, 이백만 원 받아가지고 무슨 경제가 얼마나 나아지고 삶이 좋아지겠습니까? 국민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어내고 서로 경쟁하며 국민 모두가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게 해야 하고, 기업은 더 좋은 제품을 위해서 연구하고 노력해서 고용을 늘리고 국민들은 일한 만큼 돈을 벌고 세금도 내는 이런 나라를 만들어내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언제부터 국가로부터 배급받는 사회가 되었습니까? 여기가 북한입니까?
기업이 성장하고 좋은 일자리가 많이 만들어지고 제품을 수출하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은 더 많이 배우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데 이 뻔뻔한 좌파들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저 국민을 기망하고 속이려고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양심이 있다면 이번 보궐선거 비용 전부도 자신들의 정당에 내놓고 후보도 내지 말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자들을 심판하지 않으면 누구를 심판한단 말입니까? 이들이 적폐고 이들이 도둑놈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뻔뻔하게 야당을 물고 늘어지고 물타기로 하고 국민을 속이고 이런 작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 작금의 이 나라 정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들을 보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누군가는 말하겠지. 또 내가 이 말을 하면, 예? 너무 지나친 말이 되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이 나라는 절대로 바꿔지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이 역사를 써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가지고 이들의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채찍질을 하고 해야만이 이 나라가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수사권도 없는 조사단을 수백 명을 꾸려서 고작 그 칠, 팔 명 잡겠다고 요란 법석을 뜨는 이런 작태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바보입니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국민의 지능이 이것밖에 안 됩니까? 이 시골에 있는 저도 뻔히 아는 이 사실을 지금 젊은 청년들이 이 일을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청년들이 지금 분노를 더하는 것입니다. 나라 빚을 내서 국민에게 돈을 갈라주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결국 자라나는 지금의 청년들에게 고스란히 빚으로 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는 앞으로 우리 미래 세대들, 세대들이 살아가야 할 나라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우리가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이 잘못된 좌파 정권을 나무라고 질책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오직 국민 여러분들이 가진 주권으로만 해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 엘에이치 사건을 보면서 이제 국토부에서 지방의 자치단체장까지 이렇게 쏟아지는 것을 보면서 과연 이들이 자기 명의가 아닌, 자기 부인 명의가 아닌 사돈의 팔촌까지 지인까지 동원해서 부동산 매입을 하지 않았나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국에 있는 주요 국책사업 모두를 전수조사해야 되고 지방자치단체장과 그 시의원들 모두를 전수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조사와 처벌이 뒤따라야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제 방송을 좀 많이 퍼날라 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큰 영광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